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독특한 매력을 가진 에보니 금으로 네, 영상 시작해 볼게요. 신기하죠? 위에는 무지 같은 느낌이고 아랫부분에는 아주 예쁜 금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생장점에서 커 나오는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점점점 금이 들어서 이렇게 정말 확연히 다른 네, 모습의 잎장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크면서 점점 이렇게 금으로 물들어 가나 봐요. 정말 독특하고 신기한 아이인데요. 네, 에보니 금이었고요. 같은 에보니라도 또 다른 형태도 있어요. 네, 이 아이도 같은 에보니 금입니다. 이름은 같은데 전혀 다른 느낌의 네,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색감은 좀 더 이제 연두빛이 많이 도는 아이고 잎장마다는 아주 예쁜 복륜의 형태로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네. 아주 연두연두한 에보니 금이고요. 같은 이름이라도 이렇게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네, 아주 여러 가지 형태로 네, 금이 자라고 있어요. 네, 오늘은 에보니 금 네, 이렇게 보셨고요. 어, 다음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십일 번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아주 네, 동글동글한 통통한 잎장을 가진 스타보스 금이고요. 이렇게 잎장에 보시면 네, 금이 묻은 잎장들이 군데군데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총 잎장으로는 요, 여기 잎장에 지금 보여지고 있고 요 안으로는 아직은 어, 펴지지가 않아서 확인이 안 되는데 어, 스타보스는 또 키우시다 보면 네, 예뻐질 가능성이 있는 아이잖아요. 한 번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잎장 자체도 엄청 통통하게 나온 아이라서 어, 수형이 예뻐가지고 키우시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스타보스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어, 참고로 저희 오만 원 미만은 사천 원 택배비 별도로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주세요. 이십이 번입니다. 마리아금 군생이고요. 위에서 봤을 때 아이 모습인데 전체적인 모습, 전체적인 모습이고 금이 잘 들어간 아이가 큰 아이가 두 아이가 보입니다. 이렇게 쌩얼에 아주 예쁜 금을 가진 아이가 있고요. 그다음 요 반대편에 보시면 이 아이도 네, 잎장수도 굉장히 많고 전체적으로 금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또 얼굴이 하나가 있어요. 요거는 철화로 가는 건지 네, 또 작은 얼굴이 하나가 보이고 있고요. 총 삼 두 나오는데 요 삼 두가 네, 금이 다 잘 들어있고 사이즈도 괜찮아요. 네, 이 아이 십만 원이면 아주 괜찮아 보이고요. 음, 정확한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 네, 자구, 자구 사이즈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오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충분히 네, 커팅 가능한 사이즈예요. 마리아금 군생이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십삼 번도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크지는 않은 편이고요. 대신에 금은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네, 일 두, 이 두, 삼 두, 사 두 총 이렇게 네, 요 작은 아이 중에도 네, 사 두나 얼굴이 나와 있어요. 금도 아주 괜찮습니다. 요 사 두 모두 금 예쁘게 나와 있는 얼굴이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요. 요 아이 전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육 센티미터 살짝 넘는 사이즈의 마리아금 군생이고요. 총 사 두 나옵니다. 가격은 팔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번 마리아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전체 입장 복륜으로 아주 예쁘게 나오는 아이고요. 커팅 후에 자구를 요 아이 딱 하나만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예쁘게 네, 혼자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 어, 요 아이 윗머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네, 좀 전에 보신 아이의 윗머리입니다. 커팅 후에 나온 자구고요. 요렇게 아주 선명한 복륜으로 나오는 마리아 금이에요. 예쁘죠? 또 금 중에는 복륜금이죠. 그죠? <laughs> 이렇게 예쁜 얼굴을 가진 아이고요. 어, 저 아이도 크면 네, 요런 식으로 자랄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잎장이 아주 통통하게 나오면서 녹이 진하게 들어있는 게 정말 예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사이즈, 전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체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아이 네, 자구 사이즈만 봤을 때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네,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이십오 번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이렇게 이 두 나와 있어요. 일 두 있고요. 이 두 있고요. 이렇게 이 두 정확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살짝이 네, 요런 무지랑 섞여져서 나왔는데 속 입장에는 지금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요런 느낌의 아이 한 아이와 여기는 속 입장까지 아주 예쁜 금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 잎장에 예쁘게 금이 들어있는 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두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전체 사이즈 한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고 아이 사이즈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두 아이 네, 나와 있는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예뻐요. 네, 요렇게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이십육 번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잎장 아주 네, 건강한 잎장으로 네, 환엽으로 잎장 되게 크고요. 속 잎장까지도 금은 확실하게 들어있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측면 이렇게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니까 살짝 네, 여기 잎장에 상처가 조금 있어요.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요 잎장들 떼셔서 잎꽂이 꼭 한번 또 시도를 해보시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제이드스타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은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이 아이도 잎성 굉장히 좋아요. 잎성 아주 두툼하게 네, 아주 튼, 튼튼하게 나오는 엘크혼금 쌩얼이고요. 엄청 잘생긴 아이입니다. 속잎장까지도 통통한 잎장으로 금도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고 옆으로 보시면 층수도 좋습니다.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한 칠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한 칠 센티미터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쁘죠? 얼굴 항공 모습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이십팔 번 몰게인금 소개해드립니다. 통통한 잎장에 네, 몰게인금이고요. 속잎장에 보시면 복륜으로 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녹이 아주 진한 상태이고 진하면서도 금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요 부분만 있어 보이잖아요. 근데 측면에 보시면 요 아랫입장까지 네, 잎장 수도 굉장히 많은 몰게인금이에요. 번식하고 키우시기에 정말 좋은 아이예요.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통통한 잎장의 몰게인 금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쁜 아이고요. 네, 가격은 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 곰마리아 금이에요. 곰마리아 금. 네, 여기 군데군데 금줄 네, 보여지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요 입장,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입장 보시면 금이 네, 살짝씩 묻어서 같이 나오고 있어요. 금이 여러 군데에서 돌고 있는 곰마리아 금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층수도 이렇게 여기 아랫부분까지 층이 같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정확한 사이즈는 한 칠 센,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곰마리아 금입니다. 네, 가격은 십만 원 드립니다. 네, 삼십 번 도감마리아 금 뽀글입니다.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정말 작지만 완벽하게 네, 금이 나온 자구들이고요. 이렇게 일 두, 이 두, 아랫부분까지 삼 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직 어, 뽀글이라서 크기가 크진 않아요. 전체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자 사진을 네, 영상을 잘 봐주세요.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네, 요 정도 사이즈의 도감 뽀글입니다. 작은데 금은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요. 네, 이 아이 가격은 백만 원입니다. 삼십일 번은 도감마리아금 철화예요. 이렇게 완벽한 철화의 수형을 가지고 있고 금도 보시면 아주 네, 예쁘게 들어있어요. 비율이 아주 좋아요. 금녹 비율 아주 적절하게 들어있는 도감마리아 금이고요. 측면 모습 보시면 이렇게 층이 일 층, 이 층 이렇게 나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어, 철화 엮임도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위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균형 있고 네, 수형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도감마리아금 백만 원입니다. 삼십이 번 콩마리아금 철화입니다. 네, 요렇게 철화로 엮여져 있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약간 분지 느낌도 살짝은 있어 보이고요. 요거는 조금 더 크면 네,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측면에 이렇게 보시면 작은 잎까지 층도 괜찮습니다. 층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 상태도 아주 완벽한 콩마리아 금이에요. 콩마리아 금 특징도 잘 보이고 있어요. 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입장도 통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오늘 오십만 원 제가 팻말에 적었는데요. 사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번 몰게인 금무지입니다. 몰게인, 금이 없는 네, 몰게인도 정말 예뻐요. 키우시면, 대품으로 키워보시면 진짜 그냥 예뻐요. 수형도 예쁘고 생김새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아주 통통한 잎장으로 골라봤고요. 이렇게 검붉은 느낌의 손톱이 네, 참 잘 어울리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번 에보니금입니다. 제가 처음 영상 찍을 때 에보니금 보여드렸는데요. 네, 그 느낌의 에보니금이에요. 이 아이도 위에서 봤을 때 네, 수형 반듯하게 예쁘고 금도 보시면 전체 잎장에 복륜으로 아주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 잎장이 살짝 금이 네, 강한 느낌이 있는데 다른 잎장은 어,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크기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에보니 금입니다. 이 아이도 느낌이 정말 연두연두하죠? <laughs> 네, 아주 연두빛이 많이 감도는 네, 에보니금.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오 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 네, 이 아이도 완벽한 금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꽃눈 마리아금 전체적으로 해서 위에서 봤을 때 아이 모습이고 잎장이 네, 굉장히 환엽으로 좋습니다. 네, 완전히 밭에서 탄력받아서 어, 엄청 잘 크고 있어요. 잎장 자체가 보시면 엄청 넓적넓적하게 해서 네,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고, 철화 요 엮임도 여기 아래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아주 잘 엮여져 있어요. 이 아이 전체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팔 센티미터 맞죠? 네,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철화 엮임 쪽 방향 칠 센티미터 나오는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층수 같이 보시고요. 가격은 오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꽃눈 철화예요. 삼십육 번은 아주 큼직큼직한 잎장은 아니지만 철화 엮임 상태는 네, 굉장히 네, 잘 엮여져 있어요. 철화가 네, 작은 잎장으로 아주 알차게 엮여져 있는 아이인데 이 부분에는 금이 네, 조금 강한 느낌의 잎장들이 좀 보이고요. 여기 뒤쪽으로 가시면 이쪽은 아주 완벽한 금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네, 매력을 가진 네, 꽃눈 마리아금 철화고요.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아이 모습이고요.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이쪽 층수도 같이 한번 보시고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크기 칠 센티미터, 철화 엮임 쪽이 한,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는 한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꽃눈 마리아금 철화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칠 번 도감 마리아금 뽀글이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여기 얼굴이 하나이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여기도 예쁜 얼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금이 강해 보여요. 약간 올금 같아 보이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네, 아랫부분 보이시죠? 아랫부분에 금 상태 괜찮은 얼굴이 보이고 있어요. 요렇게 세 개의 아이는 네, 금 상태 괜찮고요. 여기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기 요 부분 요거는 얼굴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건지 저도 너무 밑에 쪽이라서 네, 잘 보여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정확하게는 세 개의 얼굴 확실하게 네, 금도 괜찮은 얼굴 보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나요? 한 오 점 오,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네, 도감 마리아금 뽀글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엘코온금 철화입니다. 엘코온금 철화 상태, 요렇게 철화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 핑크빛 살짝 감도는 네, 엘코온금 철화고요. 옆에 보시면 층수도 아주 좋아요. 층수 굉장하죠? 아주 좋고 약간 요 느낌은 여기는 철화가 좀 풀린 것 같은 느낌도 살짝은 있습니다. 네, 엘코온금 철화 정확한 사이즈 재보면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철화 엮임 쪽 네, 방향은 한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예요. 네, 요 아이 가격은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구 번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금 아주 네, 환엽의 스타보스 금이에요. 입장 굉-, 엄청 좋죠. 네, 입장 굉장히 좋고 금 상태도 보시면 예쁜 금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손 입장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고 네, 후발성으로 잘 나오는 아이기 때문에 음, 너무 예쁘게 클 것 같아요. 위에서 봤을 때 아이 모습이고 아주 동그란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화분이 네, 구 센티미터, 네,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 화분에 꽉 차는 네, 크기의 스타보스 금입니다. 그죠? 이렇게 측면 모습 같이 보여드리고요. 금 상태 좋습니다. 입장해 보시면 금 상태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삼십구 번 스타보스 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십 번 꽃눈 마리아금이에요. 꽃눈 마리아금인데 완벽히 금이 잘 들어있는 꽃눈은 아니고요. 저희가 번식을 하다 보니 네, 요런 아이도 또 생겼네요. 여기 보시면 요, 네, 요쪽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랫부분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고 여기 속잎장에 하나의 지금 금이 살짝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네, 음, 요쪽 면에 그다음에 요 반대편에는 네, 금은 잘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금 보이진 않고 요 딱 반만 있습니다. 요 아이는 그냥 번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팅 해보시고 네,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는 십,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커팅을 하셔서 여기 아랫부분에는 또 금이 있는 잎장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네, 이쪽으로 자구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 번 꽃눈 마리아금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고요. 어, 제가 어제 제목에 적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희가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주문 주시는 건에 한해서는 금요일날 저희가 일괄해서 택배 붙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이 있어가지고 네, 택배 작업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때 주문 주시는 건에서는 금요일날 꼭 택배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